일도 잘 하고 했는데 본드가 메말랐네. 어, 문제 부위 다 철거했고요. 아, 본드도 다 제거했고, 그냥 붙이게 되면 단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기도 샌딩을 해가지고 단을 맞췄어요. 어, 샌딩하기가 좀 어렵죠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지금 크랙이 쭉 가 있는데 벽면이 좀 움직여가지고 그래서 지금 타일이 견디지 못한 것 같아요. 일단 계속 작업 들어갑니다. 뭐 이렇게 비싸요? <laughs>
아, 저 사실은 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아니, 요만큼인데 이렇게 얘기.
이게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뭐 이렇게 비싸요?
예.
근데.